네, 사랑스러운 착한 남자 역할을 했죠. 먼저 중앙 바라보겠습니다. 악마 하트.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 왔다에서 길구를 연기했던 안보현입니다. 방금 영화를 보고 왔는데 이랬었지라는 추억을 곱씹으면서 뭔가 이상근 감독님 표 영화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구나 라는 생각에 굉장히 감회가 또 새로웠고 옆에서 살짝 YOONA 씨가 눈물을 훔치는데 저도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뭉클뭉클하고 정말 좋은 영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재밌게 봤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작품에서 <laughs> 좀 귀엽게 찌질한 모습 많이 <laughs> 보여주셨는데 청년 백수로서 좀 표현하시면서 어떤 부분 신경 쓰셨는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길구라는 캐릭터를 처음 접했을 때 굉장히 글로 봤기 때문에 나름 연구도 많이 하고 신경을 많이 썼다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구현해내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외형적으로 보이는 모습이 조금 남성미가 있고 에너지틱한 캐릭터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보호해주고 싶고 뭔가 정말 아이에 가까운, 극아이에 가까운 캐릭터이기 때문에 감독님에게 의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길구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감독님이 투영되어 있는 아이다 보니까 왜 현장에서 감독님이 톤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말을 느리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시그니처 표정을 지었으면 좋겠다라는 걸 이해는 했었지만 어떻게 나올까라는 궁금증이 항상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영화를 보니까 왜 그렇게 direction을 주셨는지 다 이해가 되고, 그리고 약간 잠재적 천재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감독님이 딱 들어서 그 의문이었던 부분들, 그런 것들이 다 해소가 되는 느낌이라서 길구를 잘 소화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금방 막 영화를 보고 나왔기 때문에 느끼는 것만 말씀드리면 정말 인상 찌푸리지 않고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영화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찍은 사람 입장이 아니라 관객의 입장으로 좀 객관적으로 봤는데, 저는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보시고 힐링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끝나는 순간에 찡함도 있었지만 가족, 연인, 모든 것들이 느껴지는 그런 영화라서 올 여름에 많은 분들이 와서 보시면 굉장히 힐링하고 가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